KOSDAQ 백 상승률 상입니다. 이번에도 삼 위가 비어있네요. 일 위는 아가방컴퍼니, 이 위 이지, 사 위 인터플렉스, 오 위는 지에스홈쇼핑입니다. 어, 종목별 등락이 좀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삼 위 종목 알아볼게요. 전문가님, 힌트 주세요.
네. 자, 힌트 나가겠습니다. 이 종목은 어, 신약 관련주로 보시면 돼요. 예, 특히 이제 바이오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인기를 좀 끌고 있는데, 어, 동사는 말이죠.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이 코팅 수지가 원래 전문인데, 이 자회사의 어, 췌장암, 항암 백신 개발 때문에 움직이는 말하자면 그런 테마주에 좀 속해 있습니다. 뭐 재무 구조로만 본다면은 싹 뭐 재무 구조가 예, 마음에 안 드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자회사의 항암 백신 치료제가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이 높기 때문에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예, 카자가 들어갑니다. 앞자리가. 예.
<laughs> 아니죠.
네.
자회사의 카자가 들어가는 거죠.
아, 그렇네요.
예, 종목명은 세 글자고요.
예. 예.
재무로 시작을 합니다. 어, 장중에 십삼 퍼센트대까지 급등을 하다가 지금은 한 팔 퍼센트 정도로 상승폭 좀 낮췄고요. 추가 퀴즈로는 이 종목 이야기만 하면은 항상 뒤따라오는 자회사 이야기, 자회사의 이름 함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힌트 드린 대로 자회사는 카자로 시작을 합니다. 췌장암 항암 백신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종목과 더불어서 자회사의 이름 맞춰주시고요. 답이 오는 동안에 코스닥의 상승률 상위 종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어, 예전에 박근혜 테마주로 많이 묶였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힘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미국 방문 때문일까요? <laughs> 전문가님 어떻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뭐 선거도 끝났는데 대선철도 아닌데 선거 관련주가 움직일 리는 없는데요. 어, 뭐 여전히 관련돼 있죠. 정책에 관련돼 있는 출산 관련주다 보니까 우리 예, 박 대통령이 미국에 와서 예, 열심히 또 예, 말하자면 이제 일거리를 많이 좀 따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뭐 중요한 것은 어, 뭐 예전에 대통령은 원전에 관련해서 수주를 많이 따왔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마 투자를 많이 할 것 같아요. 뭐 어디에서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좀 많이 좀 들어올 것 같은데, 정책 테마 하면은 출산 관련해서 아가방 컴퍼니, 그죠? 예, 그리고 뭐 이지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렇지만은 지금 시장 상황에서 보면은 말이 좀 독특한 게 있는데, 경기가 어렵다 그랬는데요. 이쪽 분야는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홈쇼핑. 예, 이쪽이 아무래도 뭐 보안 문제라든가 아무래도 뭐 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맞벌이 부부도 많고 하다 보니까 장갈 일이 없는 모양입니다. 예, 홈쇼핑을 주로 많이 하는데 이런 종목은 실적이 분명히 좋아지고 있고요. 인구가 줄었다 그러지만 사실 줄어들지 않았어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좀 좋아진다라는 실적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순위에 인터플렉스도 있었는데요. 사 퍼센트 정도 오릅니다. 갤럭시 에스 포 출시가 벌써 이 주째인데 관련 부품주들 상승세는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인터플렉스가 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또 잔류설이 좀 돌았나 보네요. 어, 주식 담당자는 아직까지 결정된 바가 없다라면서 대답을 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네요. 자, 게시판 분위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좀 어려웠나요? 앞서 퀴즈보다는 참여율이 저조한 것 같은데요. 추가 퀴즈까지 맞춰주셔야 됩니다. 해뜰날 올 때까지님 젬백스 선택하셨고요. 정혜쌍수님 문제가 너무 어렵네요 하셨지만 이번엔 꼭 맞출 겁니다 하셨어요. 어, 그런데 잼천스라고 쓰셨네요. 젬백스 그리고 가엘 젬백스라고 남기신 스위타님도 있습니다. 아, 어떤 분이 정확하게 맞추셨을까요? 잘 찾아보도록 할게요. 젬백스 그리고 카엘 젬백스 이렇게 남기신 마늘통당님 <laughs> 후보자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아, 자회사 이름은 카엘 젬백스가 되겠습니다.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일단 젬백스에 대한 평가를 좀 해본다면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뭐 동사의 재무정보만 가지고 움직일 수는 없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적자투성입니다만은 그 아주 이쁜 자회사를 하나 갖고 있죠. 카엘 젬백스가 갖고 있는 부분에 이 난치성 관련해서 이 췌장 부분은 뭐 세계적으로 지금 뭐 아주 기술이 개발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천상 어 지금 이 회사가 갖고 있는 말하자면은 자회사가 갖고 있는 기술력이 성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높게 평가한다 말씀드리고요. 지금 췌장암과 폐암의 경우가 임상 삼 상 정도로 예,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의 예, 미래 실적 가치죠. 예, 지금의 이 회사 놓고 본다면 정말 가격은 너무나 비쌉니다. 그러나 어, 정책적으로 보나 고령화 사대, 고령화 사회다 보니까 지금 그런 부분을 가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일단 젬백스 자체에 예, 주가는 등락이 상당히 높고 재료에 따라 많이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어느 순간에 그 카엘 젬백스라는 회사가 자회사가 성공했다는 얘기 나오면 예, 그때는 쫓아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재료 뉴스까지 함께 챙겨보시면서 투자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하락률 상위 종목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증권 시장 하락률 상위 종목들입니다.